이 아이의 이름은 범이라고 합니다. 약 한 달 정도 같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제가 곁에서 지켜봤더니 길 출신이 아니고 완전히 집 고양이입니다. 추정 나이는 한 살 반으로 수컷이고 중성화도 해주셨다고 합니다. 앞으로 이 아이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모릅니다. 앞으로 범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
범이 나와봐.
첫날 아이들 방에 범이가 지낼 케이지를 만들고 그 안에 몇 시간 두어봤는데 너무 으르렁거렸습니다. 한 살이 넘어가면 합사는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. 그래도 일단 시도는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나와 먼저 친해지고 유대감을 쌓은 후 이것이 된 다음 합사는 다시 진행하기로 하고 범이와 친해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제 방에 와서도 삼십 분 만에 가방에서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약 한 시간 동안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이곳이 안전한지 파악하는 것 같았습니다.
엄마 이리 와봐. 어디 가니? 이제 탐색이 끝났어. 거기 자리 잡았어? 거기로 자리 잡은 거야?
그리고는 제 컴퓨터 주변을 배회하더니 컴퓨터 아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곳이 제일 안전하다고 느꼈나 봅니다.
그래. 아이고, 인자 먹네. 이 자리를 여기다 해줘야 되냐?
며칠 후 범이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적응을 했습니다. 마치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. 음, 네가 내 밥 챙겨줄 새로운 집사냐? 잘 지내보자
올라와봐. 올라와봐.
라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. 뭐 어쨌든 제 방에서 잘 적응을 해주고 저와도 친해진 것 같았으나 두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.
엄마, 괜찮아. 어? 괜찮아.
첫 번째로 럭키를 보고 으르렁거렸습니다. 다행히 우리 천사 럭키는 모른 척 하더라고요.
럭키는 <laughs> 관심 없는데 싸울 생각도 없고.
경계할 생각도 없고, 그지? 어이구 착해. 어이구 착해. 범아 아니야, 괜찮아. 어, 착한 아이야. 경계할 필요 없어. 괜찮아. 응? <laughs> 그래.
두 번째로 입질이 너무나 심했습니다. 어느 정도로 심했냐면 손이 장난감인 줄 아는 것 같았습니다. 범이는 장난을 치는 겁니다. 하지만 일반적인 분들은 핸들링이 아예 안 될 수도 있겠다, 이런 추측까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다행히 저는 수많은 아이들을 돌보면서 터득한 스킬로 핸들링이 가능했습니다.
예, 예, 예. 이 자식이. 예, 예. 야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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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. 야, 너무 세게 문다 너. 너무 아파. 너무 세게 물어. 어? 봐봐. 너무 세게 물잖아. 이 자식아. 아이고 아파라 씨. <laughs>
범이는 과연 럭키와 잘 지낼 수 있을까요? 범이는 과연 무는 버릇을 고칠 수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 범이는 과연 합사가 가능할까요? 다음 편에서 확인해주세요.
안돼, 귀여워도 안돼. 다리 그 귀여워, 귀여운 표정 지어도 안돼. 안돼, 안돼. 귀여워도 안돼. 너무 너무 귀엽다.